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열 가지 품종 소개할 텐데요. 오늘 일 번은 금계, 그리고 이 번 단엽, 삼 번 단엽 반물, 사 번 중투, 오 번 중투, 육 번 능소화 착이 좋아요. 칠 번 삼 반 중투, 팔 번 단엽, 구 번 삼 반 중투, 십 번 복륜, 이렇게 해서 열 가지 품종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행복한 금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 입니다. 일 번 금계입니다. 자, 이변의 금계 촉수 네 촉이에요. 십삼에 영 점 팔, 최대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이게 전진촉인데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왔고 뭐 소멸 없이 그대로 깔끔하게 남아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자, 이런 모습들 이쁘죠? 어, 제가 갖고 있는 금계 중에서 A급의 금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배양했던 난초고요. 한번 판매를 했는데 한번 좀 오셔가지고 뭐 그때도 싸게 이렇게 한 걸로 기억하는데 어, 그냥 가시더라고요. 자, 하여튼 이렇게 잘 길러졌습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 책정했어요. 십삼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이쁜 금계입니다. 아주 이뻐요. 나무랄 데 없이 깔끔한 그런 품종, 소멸 없이 그대로 남아있는 A급의 금계입니다. 자, 팔십만 원 네 촉에 책정했어요. 자, 뿌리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뿌리 좋습니다. 뒤에도 뿌리 있고 그대로 남아있는 뿌리 일 번. 이 번입니다. 이 번 단엽. 자, 세 촉의 신화 하나인데요. 신화가 상당히 어, 애매하다 할까요? 뭐가 애매하냐면 이것 또한 뭐 반성호처럼 이렇게 들어있어 보여요. 자, 하여튼 뭐 나사지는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이렇게 자, 신화촉을 보면 이게 전지 이제 신화촉이거든요. 보시면은 맥하고는 맥이라고도 볼 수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뭐 호선으로도 보여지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단엽이에요. 단엽. 아주 나사지 아주 좋은 단엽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아주 좋아요. 단엽이. 자, 세척의 신화 하나, 세척의 신화 하나고 맥이겠죠. 호는 아니겠죠. 호면은 큰일 나는데. 아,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자, 세척의 신화 하나, 아주 저렴하게 나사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 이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 호면은 큰일 나는데. 하여튼 자, 이 번 칠에 영 점 칠 저렴하게도 책정했습니다. 이십오만 원. 이 번 뿌리. 자, 뿌리는 좋아요. 신화도 하나 또 나오네요. 자, 이렇게 뿌리는 좋습니다. 이렇게 벌브도 있고. 자, 이 번 입니다. 삼 번 이것도 단엽이에요. 단엽의 서반물이라고 할까요? 서성이 강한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가 아주, 어, 아주 이뻐요. 자, 두 촉, 세 촉이죠. 자, 모촉은 뭐 이렇습니다. 삐리리해요. 삐리리 한데도 약 이제 이런 모습들이에요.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고요. 뭐가 있죠? 원래 이 뭔가, 뭔가가 있는 그런 개체예요. 이분이 이렇게 이제 잘 보이네. 자, 이렇게 완전 후육질의 그런, 그런 개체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자, 보면은 골 사이로 뭔가가 이제 아롱반식으로 서, 서반 서성이 강한 그런 개체죠. 자, 하여튼 뭐 이런 품종입니다. 단엽이에요. 자, 촉수 세촉. 자, 요거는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제가 이십삼인가 구입을 했을 거예요. 그것도 많이 불렀던 그런 개체인데, 어, 이십에, 이십삼에 샀어요. 제가 이십삼에 사서 이십에 판매를 합니다. 자, 세촉, 어, 세촉에 단엽 서반물, 이게 보면은, 어, 충분히 꽃도 기대할 수 있는데, 이게 막 잘만 기르면은 뭔가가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서반물이라고 봐야죠. 하여튼 현재는 서반물. 자, 삼 번. 어, 십일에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십일 센티미터 최대 영 점 팔, 최소는 영 점 오, 영 점 사오 정도 이렇게 나와요. 많이 발전했죠? 더 발전할 겁니다. 자, 삼 번 이십만 원 책정했어요. 뿌리입니다. 자, 뿌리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자, 삼 번. 중투입니다. 두 촉, 세 촉이에요. 십삼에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 영 점 칠까지도 저럼 나오는데, 자, 두 촉, 신화 하나. 어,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어, 그냥 중투예요. 근데 색감이 이 정도고, 신화가 이쁘게 나오고 있죠. 이쁘게 나오고 있고, 이런 모습들. 자, 이렇게.
음, 이렇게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십만 원, 십삼에 영 점 육오 나오고 이런 모습들. 어, 세 촉에 십만 원, 두 촉에 신화죠. 두 촉에 신화 하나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사 번 깔끔해요. 자, 사 번 입니다. 자, 뿌리 뭐 탄화 현상이 좀 있네요. 어, 십만 원 했는데 어, 요거는 구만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만 원. 자, 이 정도예요. 새뿌리 나르고 있고요. 자, 사 번 구만 원 책정했어요. 신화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번 우선은 이거 칠만 원 책정했거든요. 입변의 중투인데요. 이 개체를 제가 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이 상당히 많이 좋아지는 그런 개체예요. 어, 이제 뒷대에서 어, 제가 배양하기 위해서 띄워놓은 상태인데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변 자체는 이렇습니다. 아주 세력 받으면 상당히 이쁘게 나오는 개체인데, 음, 그래서 뒷대를 이제 팔고 어, 뒷대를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 책정했는데요. 어, 배양하면은 상당히 좋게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예요. 어, 구 센티미터 최대 영 점 팔까지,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한쪽에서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신화가 어, 안 나와서 이제 신화 나오면 팔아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놔뒀던 그런 품종입니다. 이제 신화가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입변의 중투, 아주 좋은 중투예요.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세 가닥인데 신화, 저 이제 신화 뿌리 내리고 있고 내리기 시작하고 있고 좀 나오고 있죠. 자, 뿌리 세 가닥 하여튼 칠만 원. 종자 좋으니까요. 한번 배양해 보세요. 자, 오 번이었습니다. 육 번입니다. 능소화예요. 능소화 치고는 상당히 A급의 능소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능소화 치고는 이뻐요. 색감 뭐 아주 이쁘죠. 능소화가 항산반으로 소멸이 많이 안 되는 그런 개체죠. 참 이쁘죠. 참. 근데 은근히 이 능소화가 인기가 별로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신화 화려하게 그냥 전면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상당히 좋아요. 뭐 총도 좋고 능수화 아니면 이거는 엄청나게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예. 근데 능수화입니다. 아, 이뻐요. 뭐 색감 좋죠. 이거 여러 촉 되면 이거 전시에 나가도 야, 이게 무명이면은 대박인데요. 근데 능수화입니다. 능수화. 누가 봐도 능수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능수화. 능수화 스타일 딱 보이잖아요. 하여튼 좋아요. 자, 이게 네 촉입니다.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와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십만 원. 뭐 이거는 그냥 아, 이뻐요, 이뻐, 이뻐요. 이 정말 이뻐요. 하여튼 자, 육 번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아, 신화가 아주 멋들이게 더 넓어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육 번이었습니다. 능소화. 능소화. 자, 이렇게 뿌리 이렇게 아주 좋죠. 뿌리 좋습니다. 칠 번 단엽변의 삼 반 후에요. 이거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이게 정말 좋은 개체거든요. 제가 설명을 잘못해서 그럴까요? 벼, 자, 뒷대 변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면 잔나사도 깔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 자, 이렇게 삼 반호로 다 들어있죠. 뭐 어떻게 보면 삼 반 중투로도 보여지는데, 이렇게 자, 그러면서 이초 삼 반호로 들어있죠. 자, 이 치마입에는 어, 충분히 삼 반 중투로 터지면 어, 엄청나게 이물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가. 자, 두 쪽이에요. 뭐 저기 후육질입니다. 까랑까랑한 후육질이다 보니까 변 발전은 많이 했어요. 이제 어, 변 발전을 많이 했고, 이제 무늬 발전만 해서 삼 반 중투로만 뻥 터진다고 하면은 어, 이 가격으로는 정말 어림도 없을 거예요. 저 현재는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삼만 원. 자, 이런 모습이에요. 변 좋고 배뿔뜨기 변에 삼 반, 어떻게 보면 삼 반 중투로도 보여지죠. 하여튼 이십삼만 원 책정했어요. 칠 번 칠에 영 점 칠오입니다. 칠에 영 점 칠오고 종자목 이거 강력하게 추천해 드려요. 자, 칠 번이었습니다. 입니다. 뿌리 좋고요. 벌브도 있고 이렇게 했습니다. 생장점 살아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칠 번. 팔 번 단엽이에요. 나사지 단엽인데요. 조금 모양새가 좀, 좀 덜 이쁘죠. 근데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나사지 잘 들어있죠. 배뿔뜨기 변이죠. 어, 이렇게 아주 이쁜 단엽인데요. 어, 가격은 요거 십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세척에 팔 센티미터에 영 점 구예요. 팔에 영 점 구고 이렇게 나사지가 좋은 그런 개체. 세척에 십오만 원이면 완벽하게 저렴하죠. 나사지 잘 들어있죠. 모양새 조금 안 이뻐서 그러죠. 어, 나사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세초, 세초, 이 뒷대는 이런 부분 있어요. 이렇게 하여튼 뭐 두 초, 세 초, 세 촉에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나사지 아주 좋아요. 자, 팔 번 팔 센티미터에 영 점 구까지 나와요. 팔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뿌리 좋고요. 신화도 하나 딱 나오고 있네요. 자, 뿌리는 이렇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삼 반 중투예요. 세 촉인데요. 자, 모축에도 삼 반 중투가 이렇게 들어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삼 반에 삼 반 중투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신화도 삼 반 중투로 이렇게 약하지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오만 원 책정했어요. 어, 완벽하게 저렴하죠. 자, 삼 반 중투 세 촉에 오만 원. 뭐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십칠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 오만 원. 저, 오만 원이라고 어, 여기 우습게 봐서는 안 돼요. 종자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삼 반 중투로 아주 멋들어지게 나와 있는 개체고요. 꽃도 기대할 수 있고, 어, 상당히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구 번 십칠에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자, 삼 반 중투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뿌리 좋아요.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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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좋습니다. 구 번. 십 번입니다. 입변의 복륜. 자, 한쪽에 신화. 아, 자, 이렇게. 아, 엽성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뭐냐, 그거 대대로, 대대로 엽성인데요. 대대로 팔까? 그냥 대대로인데? <laughs> 자, 아, 대대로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입변의 복륜. 자, 두 촉입니다. 한쪽에 신화. 아주 뭐, 근데 엽성이나 이런 것들 아주 좋아요. 대대로 맞나? 아니겠죠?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십삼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십삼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가격은 오만 원. 대대로 큰일 나는데 아니겠죠? 아닐 겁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어, 아주 좋아요. 변도 좋고, 어, 이제 엽성도 좋고 그런 개체에 가격도 오만 원이고 대대로면 큰일 나고, 그러나 아니, 아닐 거고. 아무튼 자, 한쪽에 신화 하나, 또 신화 하나가 나오고 있네요. 어, 십삼에 일 점 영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엽성은 상당히 좋아요. 어, 이런 것들을 솔직히 대대로 판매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대로들이 워낙 인기가 있는 품종들은 가짜도 많아요. 잘 보고 이렇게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이었어요. 오만 원. 십 번 뿌리입니다. 자, 신화 여기도 나오고 있죠. 이렇게. 자, 십 번이었어요. 뿌리는 괜찮습니다.